우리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밥솥, 매일 사용하는 주방기구에서 유해물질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위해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알림터입니다. 오늘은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 우리 집 주방과 욕실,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에 숨어 있는 유해물질의 진짜 얼굴을 펼쳐보려 합니다. 첫 번째 전문가는 수많은 암 환자를 진료하며 유해물질 노출이 몸에 주는 변화를 연구해온 종양내과 전문의 선생님. 두 번째는 생활 속 화학물질과 반응을 연구하는 환경공학과 교수님입니다. 이런 뉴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시는 가정주부가 폐암에 걸렸다는 뉴스 말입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 바로 집 안에 있습니다. 밥솥의 코팅, 가스레인지의 불꽃, 향초 하나에서 나오는 미세 화학물질이 매일같이 우리 몸속에 쌓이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다 우리가 자주 쓰는 세제나 방향제, 심지어 플라스틱 용기에서 나오는 작은 입자들까지 더해지면 그 양은 생각보다 훨씬 많다고 하네요. 이런 요소들이 눈에 띄는 증상 없이 조금씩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겁을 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완벽히 피할 수 없지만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이 위험을 현명하게 줄이는 핵심 습관과 몸의 독성 부담을 절반 이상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삶의 환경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듭니다. 그런데요, 저는 요즘 이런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밥솥 안쪽 금속 코팅이 오래되면 몸에 안 좋다던데 정말 그런가요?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우리가 매일 밥을 하는 그 도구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종양내과 전문의 김민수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양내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저는 수많은 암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몸속에 쌓인 금속이나 환경 독성 물질이 질병의 방향을 바꾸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밥솥 이야기를 해보죠. 대부분의 가정용 밥솥 안쪽은 불소 수지 코팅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코팅은 밥이 눌지 않게 해주지만 오래 사용하거나 긁히면 미세한 금속 입자와 화학 성분이 음식과 함께 섞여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밑면에 알루미늄층이 노출되면 체내 축적이 쉽게 일어나는데 신장과 간, 그리고 뇌 조직에 오랫동안 머무는 성질이 있습니다. 실제로 고령층에서 만성 피로, 손발 저림, 기억력 저하가 계속된다면 그중 일부는 금속 축적과 관련 있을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은 신경 전달 물질의 흐름을 방해하고 철 대사를 교란해 뇌세포의 산소 공급을 떨어뜨립니다. 이 상태가 오래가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저하되죠. 그렇기 때문에 밥솥 표면이 조금이라도 벗겨지면 아직 쓸만하다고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교체하셔야 합니다. 손톱 크기만한 흠집이라도 뜨거운 열과 수분, 산소가 만나면 빠르게 화학분해가 일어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밥솥은 단순한 주방기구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음식의 일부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특히 밥솥을 새로 살 때는 내솥을 별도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오염이 생기면 전체를 바꾸지 않아도 되니까요. 또 밥을 지을 때 금속 수저나 주걱을 사용하는 습관도 코팅을 빨리 손상시킵니다. 실리콘이나 나무 주걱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노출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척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열고 완전히 말려두세요. 습기가 남은 상태에서 덮어두면 내부에서 산화가 일어나면서 미세금속이 녹아나오기 쉽습니다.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몸속 금속 농도를 낮추는 가장 현실적인 해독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깨끗한 밥솥 하나가 건강의 첫걸음이 되는 거예요. 작은 관심이 평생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밥솥에서 불꽃으로 시선을 옮겨볼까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가스레인지에도 생각보다 많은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가스를 켜는 순간 온도는 팔백 도에서 천삼백 도까지 올라가요. 이때 산소가 부족하면 일산화탄소와 이산화질소가 함께 만들어집니다. 자동차 배기가스의 성분과 같습니다. 후드를 켜도 완전히 제거되지 않아요. 실제로 조리 시작 일 분 만에 일산화탄소 농도가 급격히 오릅니다. 이 가스의 무서운 점은 냄새도 색도 없다는 겁니다. 헤모글로빈이 산소 대신 일산화탄소를 붙잡으면 세포가 숨을 쉬지 못합니다. 가벼운 두통으로 시작하지만 노년층에게는 더 위험하죠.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잠깐의 노출에도 어지럼이나 가슴 두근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할 땐 반드시 창문 두 곳을 함께 여세요. 한쪽만 열면 공기가 흐르지 않습니다. 입구와 반대편 출구가 열려야 순환이 됩니다. 후드를 켜고 창문도 열어둔 상태로 요리가 끝난 후에도 오 분 정도는 유지해주세요. 그 오 분이 몸속 유입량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평소 기침이 자주 나거나 목이 따갑다면 공기질 문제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실제로 급식 조리사 세 명 중 한 명은 폐 기능 저하 소견을 받았다는 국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매일 노출된 결과죠. 우리 주방도 형태만 다를 뿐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레인지로 바꾸면 괜찮냐 하고 묻습니다. 답은 덜 위험하다입니다.
인덕션과 하이라이트는 연소가 없어 일산화탄소는 생기지 않지만 음식에서 생기는 미세 연기나 기름 입자는 남습니다. 그래서 바꾸더라도 환기는 필수예요. 불을 세게 켜는 것보다는 천천히 데우는 습관을 들이세요. 온도가 급격히 오를수록 산화물질이 늘어납니다. 강한 불보다는 끓이거나 찌는 조리법이 훨씬 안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합니다. 요리는 맛보다 호흡입니다. 그 말엔 우리 몸이 숨 쉴 공간을 지켜야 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저녁 가스불을 켜시기 전 창문 두 짝부터 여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 단순한 행동이 건강의 방패가 될 겁니다. 불꽃과 공기를 이야기했다면 이번에는 조리도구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오래 쓰이는 것 중 하나가 나무 주걱과 도마입니다. 겉보기엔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관리를 잘못하면 이건 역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나무 젓가락이나 주걱을 식기세척기에 함께 넣어 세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세제 성분이 섬유 사이에 스며듭니다. 다 씻어냈다고 생각해도 뜨거운 음식을 집을 때 세제가 살짝씩 용출되어 몸에 흡수되는 양은 미세하지만 매일 반복되면 몸에 쌓입니다. 그래서 나무 도구는 별도로 미지근한 물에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풀어 세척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조리했다면 세척 후 그늘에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습기가 남은 채 보관하면 곰팡이 포자가 자라며 독소를 내뿜게 되죠. 드물지만 그 독성은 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나무젓가락 곰팡이로 가족이 중독됐다는 기사도 있었죠. 완전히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보관하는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나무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자국이 깊게 패이면 그 틈에 세균이 자라납니다. 집성목, 즉 접착제를 사용한 도마는 시간이 지날수록 조직이 약해져 접착제 성분이 음식에 섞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원목 도마를 선택하고 표면이 패이거나 색이 변하면 미련 없이 교체해야 합니다. 아까워서 조금 더 쓴다는 생각이 오히려 몸을 지치게 합니다. 플라스틱 도마는 위생적으로 보이지만 칼질할 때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이 걱정이죠. 다행히 그 입자는 대부분 몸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됩니다. 그렇다 해도 표면이 거칠어졌다면 역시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집에서 스테인리스 도마를 씁니다. 무겁고 칼날이 쉽게 나가지만 가장 안전하기 때문이죠. 조리도구를 고를 때는 편리함보다 몸의 안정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도마 하나, 주걱 하나를 바꾼다고 삶이 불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소한 선택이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는 작은 건강 습관이 됩니다. 여러분의 부엌이 조금 더 안전해질 수 있다면 그 변화는 가족의 하루를 지켜주는 따뜻한 시작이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핵심은 생활 환경의 미세한 변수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첫째, 밥솥, 내솥은 코팅이 벗겨지면 즉시 교체하십시오. 손상 부위가 작아도 열과 수분, 산소 노출로 분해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둘째, 조리 전과 후에는 반드시 환기를 하십시오. 창문 두 곳을 동시에 열고 후드를 함께 가동한 채 조리 종료 후 오 분간 유지하면 충분합니다. 셋째, 조리도구는 금속보다는 실리콘이나 나무 재질이 좋습니다. 나무 도구는 베이킹소다로 분리 세척 후 완전 건조, 도마는 깊은 칼자국이나 변색이식 교체하십시오. 플라스틱 도마는 표면이 거칠어지면 바로 바꾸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종이 호일과 같은 코팅 제품은 백육십 도 이상 고온 사용을 피하고 가능하면 유리나 세라믹 재질을 대체로 사용하십시오. 다섯째, 실리콘 용기는 긁힘이나 탄냄새가 날 때 교체하고 반복 가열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여섯째, 세척 후 반드시 건조를 완료하고 습기를 남기지 않아야 세균 번식과 금속 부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 원칙만 지켜도 주방 내 노출량의 상당 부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목표는 완벽한 차단이 아니라 불필요한 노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작은 노출이라도 매일 반복되면 누적 효과가 생기므로 일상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한 번의 큰 개선보다 꾸준한 유지가 훨씬 안전합니다. 사용 습관을 기록하거나 주기적으로 점검 일정을 정해두면 관리 효율이 높아집니다. 생활 환경을 세밀하게 관리하면 약물 치료 이상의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은 병원 밖의 일상에서 지켜집니다. 그리고 이런 실천이 안정적으로 반복될 때 신체는 서서히 적응하고 불필요한 피로감이나 염증 반응이 줄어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세포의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해독 기능도 감소하기 때문에 환경적 자극을 줄이는 것 자체가 치료의 일부가 됩니다. 이렇게 생활 환경을 조정하는 것이 곧 면역을 보호하는 방법이자 노화 속도를 늦추는 가장 현실적인 관리 전략입니다. 여기까지가 주방 환경과 조리도구 관리에 대한 의학적 관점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선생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방 환경과 조리 도구 관리에 대한 의료적 관점을 들어봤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원칙인데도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소홀히 하고 있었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영향을 준다면 집안의 다른 부분들은 어떨까요? 특히 공기 중에서 우리가 매일 들이마시거나 피부로 흡수하는 물질들 말입니다. 주방을 벗어나면 그 영역은 훨씬 넓어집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과학적인 시선으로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생활 속 화학물질의 성질과 반응을 연구해온 환경공학과 교수님입니다. 교수님, 요즘은 방향제나 세제 같은 생활용품이 너무 다양해서 어떤 게 안전한지 헷갈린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디서부터 점검해 봐야 되는지 이정훈 교수님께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환경공학과 교수 이정운입니다. 실제로 방향제, 세제, 세정제 같은 제품들은 일상에서 거의 이십사 시간 노출됩니다.
대부분의 제품은 향기나 청결감을 높이기 위해 합성 화합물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일부 물질은 분자 구조가 불안정해 공기 중에서 쉽게 다른 성분과 반응하고 그 과정에서 알데하이드라고 불리는 독성 물질과 미세 입자가 생성됩니다. 이런 부산물은 호흡기를 통해 흡입되거나 피부로 들어와 체내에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통풍이 잘 되지 않는 실내에서는 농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향이 오래가거나 강하게 느껴지는 제품일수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좋은 향기가 아니라 그 향을 유지하기 위한 화학적 반응을 이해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방향제와 섬유유연제에는 프탈레이트라는 가소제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드는 물질이지만 호르몬 수용체와 유사한 구조를 가져 내분비계를 교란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방향제뿐 아니라 플라스틱 포장재, 인조가죽 커튼, 바닥 매트, 일회용 장갑 등에도 폭넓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향이 남거나 부드럽게 느껴지는 제품일수록 화학적 가소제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표면에 남아 공기 중으로 천천히 증발하기 때문에 환기가 부족한 공간에서는 장시간 잔류할 수 있습니다. 생활화학 제품 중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영역이 세제와 세정제입니다. 세탁세제, 주방세제, 욕실용 세정제 대부분에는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기름과 물을 섞이게 하지만 일부는 분해 속도가 느려 하수 처리 과정에서 처리되지 않고 생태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음이온 계면활성제 중에는 피부 장벽을 약화시키거나 장시간 노출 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종류도 있습니다. 세정력이 강할수록 피부에 필요한 보호막 성분이 함께 제거되기 때문에 노년층에서는 손 건조와 가려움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세제를 고를 때는 고농축, 초강력 문구보다 성분 표시의 생분해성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세척 후 맑은 물로 두 번 이상 헹궈 잔류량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역시 간과하기 쉽습니다. 보관 용기, 컵, 랩, 포장재 등에서 미세 입자가 지속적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플라스틱은 열과 마찰에 약해 반복 사용하게 되면 미세한 균열이 생기며 그 틈에서 폴리에틸렌이나 폴리프로필렌 조각이 떨어져 나옵니다. 이 조각들은 공기 중에 떠다니다 호흡기를 통해 체내로 들어가거나 음식과 함께 섭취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혈액과 태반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고 있으며 체내 축적 시 염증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일부 입자는 공기보다 가벼워 실내 공기 중에서도 오랫동안 부유하며 환기가 부족할 때 농도가 쉽게 높아집니다. 플라스틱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뜨거운 음식이나 음료를 담지 않는 것만으로도 노출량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생활 속 화학물질의 노출을 줄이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환경을 유지하고 향이 강하거나 색이 진한 제품보다는 무향, 무색 제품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제품을 새로 구입할 때는 성분표에 프탈레이트 무첨가, 포름알데하이드 프리, 여저자극이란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이런 작은 선택들이 장기적으로 몸의 부담을 줄이고 실내 공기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학물질의 노출은 단기간보다 장기적 축적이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제품의 양은 적지만 노출 횟수가 많아지면 체내 흡수량이 점차 누적됩니다. 미세입자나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지방 조직에 머무르기 쉬워 배출 속도가 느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 반응이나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어도 체내 농도는 빠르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방향제나 세정제 사용을 중단한 뒤 일주일 만에 특정 화합물의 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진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생활 환경을 개선할 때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환기와 자재 선택입니다. 하루 세 번 십 분씩 창문을 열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만으로도 휘발성 물질의 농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냄새가 강한 제품은 잠시 좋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불필요한 노출을 늘립니다. 가능하다면 식물성 원료 기반의 세제나 천연 오일을 이용한 방향제를 사용하십시오. 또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나 피브이씨 재질 제품은 가급적 새 제품으로 교체하고 햇볕이나 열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온도와 습도도 영향을 줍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휘발성 물질이 빨리 증발하고 습도가 높으면 미세 입자가 더 오래 떠 있습니다. 실내 공기청정기나 환기장치가 있다면 주기적으로 필터를 청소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작은 관리이지만 이런 반복이 장기적으로 실내 화학물질의 농도를 크게 줄입니다. 완벽한 차단은 어렵지만 생활 환경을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해독 시스템이 부담을 줄이고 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는 주기를 되찾게 됩니다. 여기에 균형 잡힌 식습관이 더해지면 회복 속도는 더욱 빨라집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섬유질이 많은 식단은 체내 잔류 독성 물질의 배출을 돕고 간과 신장의 해독 기능을 강화해 줍니다. 생활 환경 관리와 식습관 개선은 결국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유지되면 장기적으로 노화 속도와 만성 질환 발생률까지 완만하게 줄어드는 효과가 관찰됩니다. 생활 환경에서 사용하는 화학물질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와 조정을 통해 노출을 줄이는 일은 가능합니다. 공기 중에 입자나 방향제, 세정제, 플라스틱 등에서 방출되는 물질이 매일 조금씩 쌓이지만 환기나 교체 같은 단순한 행동만으로도 그 양을 낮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같은 공간이라도 환기 횟수에 따라 공기 중 오염물질의 농도가 크게 달라지는 것이 확인됩니다. 가정 내 측정 데이터를 보면 하루 세 번 이상 환기를 한 공간은 그렇지 않은 공간보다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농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낮게 나타납니다. 특히 고령층은 젊을 때보다 화학물질이 몸 안에서 분해되고 배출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같은 양의 노출이라도 몸속에 더 오래 머물 수 있기 때문에 생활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향이 강하거나 색이 진한 제품보다는 중성 제품을 선택하고 복합 성분보다는 단순한 조합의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나 표면이 벗겨진 조리 도구는 가능한 한 새 것으로 교체하십시오. 또한 제품 레이블을 읽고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런 작은 조치들이 실내에서 발생하는 화학물질의 양을 눈에 띄게 줄입니다. 화학물질 관리의 핵심은 완벽하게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줄이려는 태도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점검하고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유해 물질의 영향은 노출의 총량과 기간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줄이는 즉시 위험도 함께 감소합니다. 완벽보다 반복이 중요하며 꾸준한 관리가 장기적으로 가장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가정 전체의 공기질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생활화학 관리의 목적은 청결이 아니라 안전입니다. 주변의 여러 가지 제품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화학적 자극을 줄이면 환경의 질은 서서히 바뀝니다. 이런 변화가 쌓이면 가정 내 공기와 생활용품의 조합이 안정되고 그만큼 우리 몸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상으로 생활환경의 화학적 측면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함께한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화학물질 속에 살고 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되네요. 밥을 짓는 밥솥부터 세제를 고르는 손끝까지 생활의 모든 순간이 건강을 결정짓는 선택이 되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하고 지나쳤던 작은 습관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부담을 주고 있었다는 걸 오늘 처음 알게 되셨을 거예요.
종양내과 전문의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조리 환경의 중요성과 화학과 교수님이 알려주신 생활 속 화학물질 관리의 원칙은 서로 다르지만 결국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바로 매일의 반복 속에서 건강을 회복한다는 메시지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제품이 아니라 집안 공기를 자주 바꾸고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는 그 기본이 몸을 지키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시면서 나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 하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거창하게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저녁엔 주방의 플라스틱 용기 하나를 정리하고 내일은 세제를 한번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런 작은 실천이 모여 스스로의 건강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여러분의 건강 관리는 오늘부터 새로 시작됩니다. 들으시면서 떠오른 생각이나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정보가 더 멀리 퍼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건강 알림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